다음 보기 중에서 순환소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기역부터 보면은 여기서 오이가 계속 반복되므로 이거는 맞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니은을 보면 삼육삼육삼육이 반복되는데 소수점 앞에 있는 숫자에 점을 찍었기 때문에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을 보면 칠공칠공칠공이 계속 반복되는데 영 점 칠공칠이 순환이 된다는 표현으로 썼으므로 틀렸고, 리을을 보면 영 점 일오오오가 반복되는데 오가 순환마디이므로 이것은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입니다. 분수 이십칠분의 오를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오십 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시오. 오 나누기 이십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들어갈 수 없으니 영을 써주고 여기서 똑같은 숫자 오십이 한 번 더 나왔으므로 이, 이 소수는 영 점 일팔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려면 오십 나누기 삼을 해줘야 하고 십육이 되고 나머지는 이가 되므로 두 번째 자리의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팔이 됩니다. 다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일 번을 보면은 분모에 칠이 있으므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고, 두 번째를 보면은 이 곱하기 칠분의 구로 나타낼 수 있는데 칠이 있으므로 유한소수가 될 수 없고, 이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분의 삼이 되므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고, 사 번을 보면 삼 곱하기 십일분의 십이가 되는데 여기서 약분이 돼서 약분을 해줘도 십일이 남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 없고 약분이 되므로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오 번은 유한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먼저 이것을 구하려면 육십분의 A를, A의 분모인 육십을 소인수 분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A가 될 것이고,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돼야 하므로 A는 삼의 배수여야 합니다.
이때 a가 십보다는 크고 십오보다는 작은 삼의 배수이므로 a는 십이가 됩니다. 따라서 a는 십이, 또 육십분의 십이를 하면은 오분의 일이 되므로 b는 오가 됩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십칠이 됩니다. 먼저 십이분의 x의 분모인 십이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x가 되고, 그리고 삼십오분의 x의 분모의 삼십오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오 곱하기 칠분의 x가 됩니다. 근데 이것이 모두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자연수 x값을 구하라 했으므로 x의 값은 거슬리는 삼, 그치, 삼과 칠의 공배수가 되어야 합니다. 이때 삼과 칠은 이십일이므로 저희는 이십일의 배수를 구하면 되는데, 이때 가장 작은 x의 값을 구하라 했으므로 x는 이십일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이십일입니다. 자, 일단 일 번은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인데요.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번 맞고, 그리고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이거는 유한소수는 영 점 이런 애들이므로 유리수가 맞습니다. 또 순환소수는 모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는 일 번에서 잠깐 말했으므로 맞습니다. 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분모에 이나 오 이외의 소인수만 있으면 되므로 칠이 들어가면은 얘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삼분의 일 같은 경우는 순환소수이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삼의 세제곱이 a라고 할 때 팔십일의 세제곱을 a의 네모제곱으로 나타내라고 합니다. 우선 팔십일을 소인수 분해해주면 삼의 네제곱이고, 즉 팔십일의 세제곱은 삼의 네제곱의 세제곱입니다. 삼의 네제곱의 세제곱은 삼의 세제곱의 네제곱과 같기 때문에 a가 삼의 세제곱이라고 했으니 팔십일의 세제곱은 a의 사제곱입니다. 즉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사입니다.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일 번은 지수끼리 빼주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지수끼리 빼주면 a의 세제곱이 답이 됩니다. 하지만 a의 제곱이라 나와 있기 때문에 일 번은 틀렸습니다. 이 번은 지수끼리 더해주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더해주면 a의 여섯 제곱이 됩니다. 하지만 a의 여덟 제곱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번은 틀렸습니다.
삼 번은 괄호를 풀어주기 위해선 지수끼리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A부터 구해보면 A의 구 제곱 분의 B의 여섯 제곱인데 A의 세제곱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삼 번도 틀렸습니다. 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괄호를 풀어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을 풀어줬을 때 팔이 됩니다. 지수끼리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A, 아무 수로, 아무런 숫자 없이 A만 적혀있는 것은 A의 일 제곱과 같기 때문에 일 곱하기 삼은 삼이기 때문에 A의 세제곱이 맞습니다. B의 지수인 이와 삼을 곱해주면 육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B의 여섯 제곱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확인을 해보기 위해 마지막 것도 풀어보겠습니다. A의 일곱 제곱 나누기 A의 일곱 제곱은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A의 칠 제곱 나누기 A의 칠 제곱은 영이 아니라 일이 되기 때문에 오 번도 틀렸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맞습니다. 다음 전개도를 이용하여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전개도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이 에이비일 때 이 상자의 부피를 구해보겠습니다. 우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네모라고 치면 네모는 이 에이비 나누기 B가 됩니다. 즉, 네모의 값은 이 에이입니다. 이 전개도를 바탕으로 직육면체를 그려, 그려놓고 여기다가 밑면의 길이와 높이를 적어주면 밑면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둘 다 이 에이, 이 에이가 되고 높이는 B가 됩니다. 직육면체의 부피는 밑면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밑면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면 이 에이 곱하기 이 에이이기 때문에 사 에이 제곱이 되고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이기 때문에 사 에이 제곱에 B를 곱해주면 부피가 나오게 됩니다. 즉, 사 에이 제곱 B가 답이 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식을 먼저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육 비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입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비입니다. a는 x 마이너스 삼 와이이고 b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니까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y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사 와이입니다. 즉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칠 와이이므로 답은 삼 번입니다. 어떤 식에서, 어떤 식에서 이 엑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다고 합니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었고요. 즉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은 어떠한 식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어떠한 사는 어떠한 식이 되고, 이 식을 바르게 계산을 해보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는 오 엑스, 아니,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이고, 이것은 즉 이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일이므로 바르게 계산한 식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일입니다. 답은 일 번. 칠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오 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비를 계산을 해보면 칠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삼 비이고 칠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칠 비. 이제 중괄호 열어주, 열어주겠습니다. 사 에이 마이너스 오 비는 칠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오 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주면 삼 에이 플러스 오 비입니다. 답은 사 번.